구독해주세요. 하트뽕. 아,
오케이. 잠가.
이지.
나이스. 나이스요.
네.
자, 들어오세요.
네.
알겠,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오케이.
꾸바. 자, 꿈쟁이 친구들 반갑습니다. 꿈토입니다.
양양이 꺼입니다.
양양이
계란이
시방이. 어, 얘들아, 선생님이 자고 있다고. 되랑이처럼 배가 나왔는데.
밟지 마! 여기 환풍구가 있다. 여기로 들어가면 되나?
잠깐만 같이 가자고.
깔고.
자, 여기로 올라가자.
여기를 탈출해야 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대랑이 어떻게 알았어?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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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상을 올리고 올라가면 돼. 자기가 갖고 와야 돼.
자, 책상을 올려보자.
그렇지.
누구나 이쪽으로 올라와!
오, 똑똑하다.
자,
좋았어.
출발.
나이스! 내가 먼저 갈 거다. 내가 먼저 갈 거야.
나 <laughs>
자, 가보자.
가보자.
자, 가자!
점프.
<laughs> 으쩌 으쩌.
어허.
오, 다 잘하는데. 와다다다 올라가라.
잘한다, 시방. 무슨 일이냐?
자,
뭐 일이고.
이거 그냥 점프! 으흐! 우와! 우와, 밤이다! <laughs> 나이스!
이거 버튼 버튼 눌렀지?
아, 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잘한다.
네, 어, 어, 아, 눌렀어, 아, 눌렀어.
그렇지. 잘했어.
자, 그럼 출발! 어, 뭐야? 어?
같이 가자, 같이.
아, 버튼 눌러야 되는구나. 버튼, 버튼. 대랑아, 버튼 눌러줘. 대랑아, 버튼.
늦었어.
<laughs> 버튼 누르세요.
<laughs> 눌러야 돼.
잘 모르고.
이게
버튼 누르면 엘리베이터.
하나,
엘리베이터라고! 아이, 아,
엘리베이터.
가보자고.
아, 뭐야. 내가, 내가 눌러야 돼?
어, 다들 각자 눌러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자, 버튼을
사,
자, 가자.
눌러줘. 아, 잠깐만!
하나, 하자.
가자고.
야, 빨리 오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저기 환풍구로 올라가야 되는데.
뭐지? 아! 아! 나, 나 알고 있다, 시방.
<laughs>
<laughs> 한 명씩.
자, 자, 자.
자, 으쌰.
쓰레기통을.
어,
오케이! 아, 어, 아, 아, 뭐야.
쓰레기통, 아, 다들 나와봐, 나와봐. 자, 나 하는 거 잘 보라고.
안 돼.
이렇게 사다리 타고 와야 된다고.
나이스!
사다리를 설치해야 된다고.
내가 먼저 갈 거야. 내가 먼저 갈 거라고.
자,
아, 뭐야. 어?
오, 꿈양아.
하자.
천재인가?
내가 오.
천재인가?
어허허, 내가 먼저 갈 거라고. 내가 먼저 갈 거야. 내가 먼저.
좋았고. 가자.
이쪽. 가자. 가자.
가자. 환풍구가 왜 이렇게 길어?
으아!
어?
으악!
다시 어?
어, 여기는 뭐지?
이, 자, 가볼까?
응?
어, 선생님 콧소리가 들리는데?
학교, 학교.
자고 있잖아.
절대 선생님한테 들키면 안 돼.
오, 오, 대랑이 살려!
가자. 어? 선생님 깨어나셨다. 도망가!
대랑이 살려! 오, 대랑이 살려!
<laughs> 따돌려, 따돌려.
으아, 나 무서워.
<laughs> 대머리 선생님 언제까지 따라올 거예요? 안 돼.
으아, 살려.
야, 잡혔다.
뭐야?
오케이.
아, 다시 마.
오케이.
아, 나 너무 무서워.
자, 가자.
해줘!
어떡해, let's go.
아,
Let's go.
얘들아, 이번에 성공해야 돼.
오케이.
어, 저기 열쇠가 걸려있다. 요거 잡고 바로 탈출. 다들 빨리빨리. 빨리 다들 열쇠 잡고.
오,
선생님 왔어, 선생님 왔어, 선생님.
대랑이 살려!
이쪽이야, 이쪽.
으아, 선생님 왔어, 선생님.
<laughs> 이쪽이다, 이쪽.
이쪽이야, 어느 쪽이야?
오, 탈출.
예!
시방 선생님하고 술래잡기 할 거야.
Nice!
Nice, nice.
와.
여기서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우, 자, 가볼까?
오케이, 오케이, 가자.
오케이.
오, 오,
Let's go. 어, 뭐야. 어, 여기 사다리다, 사다리.
오케이, 사다리 가자.
아싸! 아, 아, 뭐야.
가자.
아, 야야야야, 아야야.
어, 뭐야, 어디로 가야 되지? 아하.
우후!
점프 조심해. 야, 고소공포증.
우후! 나이스!
아!
어, 뭐야.
어, 무서워.
가자, 가자, 가자.
여기 체육관 같은데?
어, 좋았어.
자, 오,
여기로.
네?
야! 떨어졌다. <laughs> 가자, 같이.
너라고.
자,
되라가.
오케이.
자,
내가 먼저 갈 거지, 랑.
어이? 이것은 무엇인가?
자, 오,
분홍 소세지인가?
아, 잠깐만, 포토 잘못 눌렀어.
분홍 소세지 통과.
오!
내가 먼저 들어갈게. 하이, 아하, 재밌다.
되랑아, 뭐해? 되랑아, 되랑아.
후후. 재밌다.
자, 자,
여기다, 여기.
<laughs> 자, 되랑이부터.
자, 간다, 간다, 우, 오, 와,
<laughs>
잘 가. 내려가, 잘 가.
자, 꿈양아, 출발.
이번에 꿈양이 도전.
간다.
출발. 쏘세요.
네.
오, 나도 간다.
꿈냥이 화이팅. 나이스.
우, 우, 잡았어.
나이스. 내가 먼저 가기.
오호.
자, 가볼까?
나이스.
간다.
그 다음에 이쪽까지.
어호.
우후, 우와,
여기. 와, 완전 재밌는데?
으아. <laughs> 오, 재밌다.
재밌.
근데 내가, 근데 내가 먼저 가는 거 아니야, 시방?
좋았어. 여기 뭐야?
이거 무슨 소리? 여기,
농구 코트?
나,
일 번
야,
오,
타자 꿈토이.
해볼까? 해볼까?
어, 나이스!
일.
아, 뭐야 이거 똥손인가?
뭐야, 뭐야?
저 아싸 열었다.
오, 오, 예!
나이스!
예이.
나이스.
합격. 오, 골 했네.
오, 가자. 두 번째 분.
의학 선생님이야, 의학 선생님.
어, 선생님이 전동 휠을 타고 계시네.
오, 나쁘다.
뛰어 뛰어 도망쳐.
오,
뛰어, 뛰어!
여기를 따라가면.
뛰어, 뛰어!
자, 자, 따라와. 나를 따라라.
오, 알겠어 알겠어.
가자.
오, 따라라.
오, 좋았어.
화장실로 숨는 거야, 씨발!
화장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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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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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네, 아, 자. 아, 저, 이, 이, 저, 저, 여기, 여기, 여기,
아, 여기 여기. 아싸. 아, 오케이.
잡혔어.
자, 자, 빨리 올라와.
씨발.
음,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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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 너무 무서워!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아, 여기구나!
자, 올라와.
여기, 여기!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아, 오,
으아, 나 아까 너무 무서웠어.
<laughs> 무서웠어?
나 오줌 쌀 뻔했어.
우, 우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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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다.
나 오줌 쌀. 완전 무서워서 오줌 쌀 뻔했다고.
오, 아, 예, 또 맞췄다.
자, 오, 어, 성공.
가자.
나이스!
<laughs> 나이스.
자, 이쪽이야, 이쪽, 이쪽, 이쪽. 짜잔!
오, 바람 타고.
오,
여기 레이저 피해야 돼, 레이저, 레이저.
와, 이거 뭐지 이게?
우, 이거다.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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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저 피해, 레이저.
으악, 으악,
우와,
그렇지.
떨어졌다.
꿈토이
죽었어,
피해라,
죽었구나.
죽었어.
피해라.
나이스!
아, 이게 역드랍 맵이네.
우, 우, 우.
역드랍 맵.
우후!
도, 도착.
Drop map, drop map, 역드랍 맵이다.
저쪽이라면, 우와,
어디?
오,
우,
꿀잼 드로?
아싸, 성공.
우, 우,
나이스! 어, 뭐야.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다 왔나?
자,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다, 여기. 어, 여기 떨어져야 되나?
<laughs>
우,
오케이.
환, 학교에 환풍구가 왜 이렇게 많아?
우,
아, 또 학교 왔어! 아, 또.
어? 또 학교인데?
또 그 무서운 선생님.
응,
또.
역시.
오, 음료수. 우와!
더, 더, 더.
으아, 빨라졌다.
으, 너무 빨라져!
자, 우와, 우, 우, 우와, 오, 우,
Speedrun! 가자! 아우! 으아!
내가, 내가 바로 로블록스 쌍고수를 골랐다고!
아,
<laughs> 로블록스.
죽었어, 죽었어.
어, 죽었어?
계속
아, 이거 한 번에 어떻게 깨지, 이걸? 자, 자, 아싸! 점프!
근데 스, 근데 스피, 근데 speedrun 진짜 어렵다.
우, 우,
어, 잠깐만. 아, 잠깐만.
여기야, 여기!
아,
여기야!
잠깐만.
꿈토이, 여기!
오,
아우!
꿈토이!
오,
아!
나이스!
오,
와. 되랑이가 꼴등할 것인가?
근데 제,
가자.
오!
도착.
재랑이,
될 것인가?
꿈양이, 오, 나이스!
자,
우후,
꿈양이 잘하는데.
나이스! 재랑이, 재랑이 운동하면서 오는 것 같은데.
우, 잘
나이스!
아니요.
왔다.
역시 살, 살 빼, 살 빼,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살 빼자, 살 됐다.
오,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어, 아, 선생님이다!
좋았어.
아, 선생님이야!
오, 자,
가자. 어,
가자.
으아, 무서워.
어, 뭐야? 카트라이더?
으아, 카트라이더다!
봐.
왜 학교에서 카트라이더야?
오케이.
어, 달려볼까?
자, 가자. 출발.
달린다.
오, 선생님 왜 이렇게 빠르지?
우, 우,
선생님 뒤통수가 다.
선생님.
오, 스피드.
스피드 정말 바이바이.
우, 달려.
오, 스피드.
우, 달려.
어, 뭐야?
여기.
내가 이기고 있는데?
어, 내가 이기면 나도 이기는데
와, 레이스 코스다, 레이스 코스.
오, <laughs> 우리 다 이기고 있는
했어.
가자, 가자.
거야?
알지야!
우와, 달려라.
아.
아싸. 자, 스피드 잘 밟아주세요.
오,
오, 좋아, 좋아. 오, 재밌는데.
진짜 신박한 맵이다!
야, 여기, 여기 조심해야 돼.
<laughs>
우후!
가자.
좋아, 좋아, 좋아.
우후, 우,
음,
예! 오, 이겼다.
아주 재밌, 아주 재밌다.
뭐지?
오차, 오, 오,
오호!
음.
한 방에 이기는데?
우, 빠빠빠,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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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우후,
오! 근데 몸만 도착하네.
도착.
<laughs> 자, 가자.
어,
아, 가자. 어,
가자.
꿈토이!
예! 자, 여기로 올라가세요.
무서워, 무서워,
오케이! 나이스! 어, 어,
무서워.
그래, 가자.
이쪽으로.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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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나 로블록스 고수 아닌가 보다.
가자. 음.
와, 이거, 야, 야, 잠깐만. 아, 가시.
그치.
점프.
점프!
어, 가자, 가자.
나이스!
어, 아이고.
자,
어, 내가 잘 가! 아!
<laughs>
오, 뭐 다 떨어지고 있어.
오, 오, 왜 이렇게 잘해?
조심해.
되랑이 왜 이렇게 잘해? 어, 야, 야, 고소공포증.
<laughs> 무서워.
아, 무서워. 밑에.
대랑아 살 빠졌냐?
<laughs>
대랑이 살 빠져가지고 잘하는 건가?
와우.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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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떨어졌어.
<laughs>
<laughs> 구경하다가.
구경하다가 떨어졌어? <laughs>
자, 가자! 왜 나만 사등이냐, 씨.
예, 도착.
예.
Good, good, good.
아,
저 뭐야?
예. 가자.
선생님인데?
선생님!
가자.
선생님이잖아.
어,
오.
여기가 마지막 구역인 것 같아.
자, 어디에 다 숨어. 몸으로 막아줄게.
선생님 뭐 하세요?
어, 뭐야?
오, 이거 뭐야?
아싸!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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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야, 우후.
쏴, 쏴!
으아!
우와,
어우, 이게 뭐야?
으아!
뭐를 이렇게 발사하는 거야?
오호, 오호, 오호,
예헤이, 예헤이!
오호,
아하!
선생님 맞아요.
좋았고.
오호, 클리어,
어, 뭐야, 뭐, 뭐, 레이저 쏘시는데?
클리어,
와, 레이저, 레이저!
클리어.
아싸, 클리어! 드디어 똥보 선생님에게서 탈출했다!
자, 이제 다들 집에 가자. 이제 하교할 시간.
자,
오늘 너무 재밌었다, 얘들아.
빨대가 없어요.
들어가, 들어가. 얘들 들어.
갈대가 안 들어가죠.
얘들아, <laughs> 돌아다니지 말고. 시방이 죽는데? 어.
맞다.
우후, 도착.
어, 뭐야, 다, 다들 도착했어?
어. 자, 오늘은, 오늘은 학교 탈출맵. <laughs> 자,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플레이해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앙, 꿈토띠.
아, 네.
그럼 우리 친구들은 꿈바.
나, 이게 뭐야? 에?
어이?
어이, 이게 뭐야?
다들, 다들.
병, 병장.
어, 어라.
<laughs> 아!
나 그때 뭐야?
<laughs>
아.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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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